여러분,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이 모세의 글을 읽다가 감격에 북받쳐서 자신을 향해서 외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모든 것들아, 여호와의 거룩한 이름을. 너는 하나님이 주신 모든 은택을 잊으면 안 된다. 혹시 우리도 성경을 읽다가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까? 가슴이 멍해지고 눈물이 핑 돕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까지 하실 수가 있나? 안 해주신 것에 대한 원망이 아니라 해주신 것이 너무나 많아서 그걸 생각하면 감격이 절로 나온다는 이런 경험 말입니다. 다윗을 감격하게 만든 내용은 바로 출애굽기 삼십사 장 내용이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산 호렙에 올라갑니다. 그곳에서 사십 일을 지내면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이 주신 율법과 십계명이 적힌 돌판을 받아서 내려옵니다. 모세가 너무나 신이 났습니다. 얼마나 기뻤으면 그의 얼굴에서 빛이 나서 사람들의 눈이 부실 정도였다고 합니다. 우리도 너무나 좋으면 얼굴에서 광채가 비치지 않습니까? 그런데 산 아래 내려오다 보니까 기가 막힌 장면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것이 자신들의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춤을 추면서 잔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낙심 천만입니다. 모세는 손에 들고 있는 하나님의 돌판을 있는 힘을 다해서 금송아지를 향해서 던집니다. 박살이 났습니다. 모세가 생각할 때 이제 하나님이 법에 다 소용없게 되어버렸습니다. 십계명을 받자마자 일 계명부터 다 어겼으니까 이제 남은 것은 그 안에 담긴 저주, 형벌, 그것을 받는 것뿐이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부르짖습니다. 이 백성이 큰 죄를 범하였습니다. 하나님, 외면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얼굴을 다시 한 번만 더 보여주십시오. 하나님이 대답하십니다. 너는 내일 똑같은 동판을 만들어서 다시 올라오도록 해라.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 올랐을 때 하나님이 영광의 구름 가운데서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씀을 하셨을까요? 바로 오늘 본문 팔 절입니다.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다윗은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 속에 생각을 합니다. 맞아. 우리 하나님은 늘 화가 나 있으셔서 몽둥이를 들고 때리러 가시는 그런 분 아니시지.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으시는 그런 분이 아니시지. 구절 내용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이 완벽하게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어그러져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이 지금까지 어떤 혜택을 자신들에게 주셨는지 전혀 알지를 못합니다. 괘씸하기 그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치지 않으시고 다시 품 안에 품어 안아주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를 다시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아버지처럼 우리를 자식으로 여기시고 딱한 심정으로 우리를 바라보시는구나. 어릴 때부터 알고 계시니까 우리 속을 다 들여다 보시지. 내 죄도 용서하시고 내 생명을 파멸해서 꺼내주셨지. 여러분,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합니다. 이 말은 죄를 많이 지으면 은혜도 많아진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죄를 많이 지으면 형벌만 늘어날 뿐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자신이 지은 죄와 잘못을 깨닫는 것입니다. 죄를 더 많이 깨닫는 곳에 은혜가 더해지는 것입니다. 모세와 다윗이 왜 그렇게 하나님의 너그러우심, 하나님의 용서에 감격하는지 아십니까?
그 이유는 이 두 분이 공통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모세와 다윗은 둘 다 사람을 죽인 살인죄를 저지른 사람들이었습니다. 우연한 실수가 아니었습니다. 의도적으로 계획을 가지고 사람을 죽였습니다. 모세는 죄가 탄로나다 도망칩니다. 다윗의 죄도 드러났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도망쳐야 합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은 모두 자신들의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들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고백하고 자신의 죄를 인정한 분이 또 한 분 더 있습니다. 바로 신약 성경의 바울 사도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스데반이 피를 흘릴 적에 내가 그를 죽이는 사람들 편에 서 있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분들을 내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구원을 전하는 최고의 사역자로 쓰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쓰실 때에 능력을 보고 쓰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 하나님의 용서에 감격이 있는 사람, 그 사람들을 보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일을 맡기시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의 용서를 우리 자신이 경험한 감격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